몇 가지 실험을 좀 어, 여러분들도 직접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 엑셀 파일을, 스프레드시트를 제 두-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놨는데요. 몇 가지 실험인데 첫 번째, 네, 만약에 예, wage를 십 달러보다 적게 예, 지급한다면 예, 그렇다면 이제 이윤에 어떤 영향이 이윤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어, 이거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wage를 얼마만큼 더 인하해야 될 것인가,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 앞에서 B를 어떻게 제가 어, 선택했냐면요. N이 백이고 wage가 십 달러이고 이제 Phi는 어떤 값을 가질지 뭐 직접 한번 우리가 해볼 거고요. 뭐 Phi가 일이라고 한다면 예, 그러면 B는 이 경우에 십이 되겠죠. 그렇죠? B가 만약에 이라고 한다면, 아, 죄송합니다. Phi가 노동공급 탄력성이 이라고 한다면 이제 B는 일의 값이 될 일의 값을 가질 것이고요. 뭐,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엑셀 파일을 보면서 또 추가로 설명을 해드리죠. 여기 클릭하시면 예, 스프레드시트를 클릭하시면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서 어, 제가 만들어 놓은 어, 스프레드시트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운 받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원하는 어, 폴더에 예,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엑셀 파일을 열어놔서요. 자, 바로 엑셀 파일로 가겠습니다. <coughs> 자, 여기서 생산성은 제가 어, 생산성 Q는 십으로 설정을 했고요. 자, Phi가 바로 어, 이것입니다. 노동 공급 탄력성, 그러니까 Elasticity of Labor Supply Curve가 탄력성이고요. 탄력성을 일단 그냥 baseline으로 이로 잡아두었고요. 이라고 이제 설정을 했고 생산성은 십 달러, 일 인당 어, 여러분이 어, 고용하는 채용하는 사람들은 일 인당 어, 십 달러의 생산성을 여러분들에게 어, 기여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노동 공급 곡선의 파라메터죠. B가 있었습니다. 노동 공급 곡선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B에 W의 Phi인데 이제 baseline으로 우리가 어떤 값을 선택을 했냐면 어, 이런 값을 우리가 선택을 한 겁니다. 이제 B는 일이니까 W의 제곱 뭐 이런 <coughs> 어 예. 기침이 날 때마다 이렇게 네, 좀 죄송합니다. 네, 어, 지금 이게 baseline 노동 공급 곡선이고요. 자, 밑에 이제 한번 결과를 보시죠. 쭉 내려가서요.
자, 이건 어, 주어진 값입니다. 웨이지가 영일 때, 영 점 오일 때, 일일 때 값을 제가 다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에, column에 이 엔더블유가 바로 노동 공급 곡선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노동 공급 곡선입니다. B 곱하기 W의 노동 공급 탄력성 승수. 그래서 보시면 지파이브가 어, 어디 있죠? 지파이브가 예, B입니다. 지파이브가 B고요. 아, 이렇게 안 되네요. 네, 됩니다. 지파이브가 아, 예, P고, 아, 죄송합니다. B고 얘가 지파이브죠. 그 다음에 B의 십이가 바로 어, W고요. 그래서 wage고 얘가 B 곱하기 W의 그 다음에 승수가 바로 지포인데 지포가 바로 어, 얘, 얘죠. 이 제곱 이렇게 예, P입니다. P 이렇게 해서 어, 웨이지가 영이라면 예, 몇 명을 고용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보시면 네, 아, 한 명도 고용할 수 없겠죠. 웨이지가 제로니까요. 예, 노동 공급 곡선 이렇게 생겼습니다. B에 W에 P. 그래서 웨이지가 제로면 당연히 예, 아무도 고용할 수 없겠죠. 그래서 웨이지가 영 점 오라고 하면 예, 영 점 이오 명을 고용할 수 있고 웨이지가 일이면 한 명을 고용합니다. 뭐 등등등 이렇게 쭉. 예. 그래서 웨이지에 대해서 예, 노동 공급 곡선을 쭉 그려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값은 어, 이 엔더블유라는 값은 여러분이 입력하는 어, 이 어, fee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제가 한번 다른 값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삼을 입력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예, 변하는 거 보셨죠? 다시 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노동 공급 곡선은 뭐 노동 공급 곡선의 탄력성에 따라서 이제 영향을 받을, 아, 받을 테니까요. 자, 그 다음에 profit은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겠죠. Q는 제가 십이라고 했고 여기서 wage는 바로 요 값입니다. wage 이렇게 들어가고요. 곱하기 에, 노동 투입량 바로 오른쪽 column에서 이렇게 와요. 그래서 보시면 뭐 첫 번째 거는 웨이지가 영이니까 당연히 영이겠죠. 그렇죠? 노동 투입량이 영이 될 테니까 아무도 고용할 수 없으니까요. 두 번째 거 한번 보시죠. 두 번째 거는 웨이지가 영 점 오입니다. 그러면 십 마이너스 영 점 오니까 구 점 오가 되겠죠. 구 점 오 곱하기 영 점 이오를 하면 이 점 삼팔이 돼요. 그렇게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지쓰리가 십이고요. 지쓰리가 십, 십, 그 다음에 비십삼이 바로 wage, 여기 영 점 오고, 얘가 영 점 오고 비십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십삼이 바로 어, 옆에 있는 노동 공급, 노동 투입량 영 점 이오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업의 이윤도 구할 수 있겠죠.
어, 기업의 이윤은 이제 두 가지 파라미터의 영향을 받을 거예요. 어, 물론 피에도 영향을 받을 거고요. 이제 피가 변하면 노동 공급 곡선이 변하니까 어, 당연히 예, 기업의 이윤이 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Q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Q가 여기 있으니까요. 기업의 이윤. 그래서 뭐 한번 어, 보시면 baseline 경우에 Q가 십이고 어, 노동 공급 탄력성이 이인 경우에 예, 이윤을 극대화하는 어, 웨이지는 쭉 한번 볼까요? 자, 언제 이윤이 가장 커지냐면요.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 예, 여기에서 이윤이 가장 커집니다. 그때 웨이지가 대략 육 점 오. 실제로 정확히 계산해 보면 육 점 육칠이 돼요. 육 점 육칠. 이거는 예, 노동 공급 탄력성으로 계산할 수 있잖아요. 앞에서 했었습니다. Phi 나누기 예, 일 플러스 phi의 예, Q니까요. 그 직접 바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에서 보면 대략 예, 어디죠? 여기죠. 예, 육 점 오 예, 근처고 실제로 값은 육 점 육칠 정도가 됩니다. 자, 이번에 노동공급 탄력성을 높여보죠. 이가 아니라 한 오 정도로, 너무 높은가요? 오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보죠. 아, 너무 커서 예, 뭐 괜찮습니다. 오 정도 좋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윤이 언제 가장 예, 높아지는지, 이윤이 극대화되는 웨이지를 한번 여기서 읽어보죠. 언제 이윤이 가장 높냐면 대충 봤을 때 한 이쯤이죠. 그렇죠? 육십육 점 오육. 이때 웨이지는 대략 팔 점 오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대략 대충 육 점 오였었잖아요. 그러니까 phi가 이일 때는 예, 기업의 이윤을 극대화하는 웨이지는 육 점 오였었는데요. 이제 phi가 오가 됐어요. 노동 공급 곡선의 탄력성이 더 예, 커지면 예, 그러면 기업은 웨이지를 더 높여야 됩니다. 예, 팔 점 오까지요. 정확한 웨이지는 얼마나 되냐면 돌아가 볼게요. 팔 점 삼삼 정도가 됩니다. 직접 계산할 수 있으니까요. 팔 점 삼삼 정도. 그래서 여러분 뭐 자, 뭐 다, 다양한 값을 한번 이렇게 입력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건드시면, 건드리면 안 되는 값은 이 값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이 값도 건드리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예, 어, 이, 뭐 이렇게 값을 바꿔가면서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슬라이드로 우리 돌아가서요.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장의 마지막 부분은 어, 이제 Compensating Wage Differentials에 대한 이야기입니다.